어느 날 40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남자분이 헬쑥한 얼굴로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셨어요.
변호사님, 저 좀 도와주십시오.
무슨 일이신가요?
제가 이번에 식당을 오픈하게 되면서 집안에 좀 소홀했어요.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 귀가도 늦고 아내랑 대화도 많이 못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한 달 전쯤에 짐을 싸서 친정으로 가버렸습니다. 아무리 사과를 해도 받아주지 않더군요. 그런데 일주일 전에 이혼 소장까지 날아왔어요.
이혼 소장을 받은 의뢰인은 굉장히 혼란스러워 보였고 평소 이혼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 같았습니다.
저는 이혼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혼 의사가 없다는 것을 주장해서 이혼 기각을 구해볼 수 있어요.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최소 6개월 정도 걸려요. 제 대답에 의뢰인은 흘리던 눈물까지 멈추고 몹시 당황해 하셨습니다.
6개월이요? 그때까지 우리 서영이는 못 보는 건가요?
아, 자녀분이 계시는군요.
보고 싶은 내 새끼. 아내가 집을 나가면서 데리고 나가버렸어요. 우리 서영이 못 본 지 지금 한 달도 넘었어요. 그게 제일 힘듭니다. 우리 서영이 얼마나 예쁜지 변호사님도 한번 보세요.
의뢰인은 떨어져 있는 아이를 그리워하며 저에게 핸드폰으로 아이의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이 입이 마르도록 자랑하고 보고 싶다고 말한 서영이는 부부의 자녀가 아니라 예쁜 반려견이었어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자식처럼 생각하며 키웠는데 못 보니까 진짜 죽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면접교섭인가? 그거라도 어떻게 안 될까요?
사실 저는 사진을 보고 잠시 멈칫했습니다. 당연히 부부의 자녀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반려동물의 면접교섭권은 한 번도 진행해 본 적이 없었어요. 반려견을 면접교섭하는 경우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절히 원하시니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제가 재판을 준비하는 동안 의뢰인은 아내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진지한 노력들을 시작했습니다. 부부관계 회복에 도움이 되는 책도 사서 읽고 답장이 오지 않아도 아내에게 꾸준히 문자 메시지를 보냈으며 아내가 좋아하는 선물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리고 대망의 첫 조정기일이 열렸습니다. 드디어 몇 달 만에 의뢰인과 아내분이 만나게 되었는데 다행히도 아내분은 화가 좀 누그러져 보였습니다. 제 의뢰인은 이혼을 원하지 않습니다. 진심 어린 노력도 하고 계시고요. 아내분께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없으실까요?
여보, 내가 잘할게. 제발 나에게 기회를 줘.
좀 더 지켜보고 싶긴 하네요. 같이 살 땐 못 보던 모습들을 요즘 보여서요. 그런데 아직 전부 믿지는 못하겠어요. 그렇다면 당장 판단을 보류하고 좀 더 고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3개월 정도. 좋아요. 다행히 아내분은 당장 이혼을 결정하지 않고 판단을 보류하셨어요. 그리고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반려견을 아이처럼 생각하고 키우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제가 반려견 이야기를 꺼내자 의뢰인은 다시 반려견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의뢰인께서 강아지를 너무 그리워하세요. 이혼을 고민하시는 기간 동안 일주일에 한 번 반려견만이라도 면접 교섭이 가능할까요? 맞아요. 자식 같은 강아지를 못 보는 건 너무 잔인하겠죠. 솔직히 우리 서영이가 너무 예쁘기도 하고. 다행히 아내분도 반려견의 면접 교섭을 받아들여 의뢰인은 한 달에 3번 반려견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뢰인은 아내에게 용서받기 위해 정말 꾸준히 노력하셨어요. 그리고 약속한 3개월 후 의뢰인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변호사님, 아내가 이혼 안 한다고 하네요.
정말 잘 됐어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그렇게 그 사건은 이혼하지 않는 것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반려견 면접 교섭을 하게끔 판결해주신 판사님께서도 반려견을 무려 3마리나 키우고 계시는 애견인이시더라고요. 애견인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신 판사님에게도 고마운 마음이 들었습니다.